안녕하세요. OrangeStar입니다. 윈도우에서 화면 캡처하는 방법이야 뭐 다들 아실 겁니다. Shift 키와 윈도우 키 그리고 S키를 함께 누르면 이렇게 캡처하는 메뉴가 나오고 네 가지 캡처 기능 중에 원하는 기능을 선택하면 되죠. 다들 잘 아는 이 윈도우의 캡처 기능을 설명해 드리려는 게 아니고 오늘은 크롬 브라우저의 캡처 기능에 대해 알려드릴까 합니다. 더 자세하게 말하자면 크롬 브라우저의 캡처 기능이 아니라 크로미움 기반의 브라우저 캡처 기능이 더 정확한 표현이겠네요. 먼저 각 브라우저별로 캡처 기능을 알아보고 후반부에 크로미움 기반의 브라우저에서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캡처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크로미움 기반의 브라우저는 구글 크롬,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그리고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가 대표적이죠. 이들 브라우저는 크로미움 기반의 부가 기능들을 개발사가 자체 기능을 더해서 자신들만의 브라우저 이름을 붙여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제 브라우저별로 여러가지 캡처 방법들을 알아보죠. 먼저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의 경우에는 이렇게 웹서핑을 하다가 웹페이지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하단에 웹 캡처 메뉴가 보이죠? 이것을 클릭하시거나 우측에 보시면 단축키가 있는데 웹페이지에서 그냥 컨트롤 쉬프트 S키를 함께 누르면 엣지 브라우저만의 캡처 창이 뜹니다. 보시다시피 캡처 영역을 선택해서 여기 복사를 하면 클립보드에 복사가 되고 그 옆에 캡처의 메모 및 이라고 메뉴를 클릭하면 이렇게 캡처가 된 내용을 보여주고 상단에 저장 버튼을 눌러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웹서핑 중에 브라우저의 웹페이지 내용이 이렇게 길어서 스크롤바가 생길 때가 있죠. 이럴 때는 페이지별로 따로따로 캡처해서 이어붙이는 게 아니라 아까처럼 컨트롤 쉬프트 S키를 눌러 메뉴 중에 우측에 있는 전체 페이지 캡처를 선택하면 이렇게 스크롤해서 봐야 하는 내용까지 전부 캡처해 줍니다. 저장해 볼까요? 네, 저장 후에 저장된 이미지 파일을 보면 이렇게 전체 내용이 캡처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의 경우도 한번 보죠. 웨일 브라우저는 웹페이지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도 캡처하는 메뉴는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캡처 아이콘이 상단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웹서핑을 하다가 그냥 이 아이콘을 누르면 직접 지정, 영역 선택, 그리고 스크롤해야 볼 수 있는 아래 영역까지 전부 캡처해주는 전체 페이지, 그리고 윈도우 화면 전체를 캡처하는 기능까지 메뉴가 표시됩니다. 저장 방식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고 저장하는 이미지도 제이피지 파일이나 피엔지 파일까지 선택해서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보면 사용자 편의성을 많이 고려했다고 생각이 되네요.
그에 반해 크롬 브라우저의 경우에는 따로 화면 캡처 아이콘이나 메뉴가 없는데요. 웹서핑 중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도 캡처 기능은 없고 설정 메뉴로 들어가도 보이지 않습니다. 크롬에서 캡처하시는 분들은 보면 별도의 플러그인을 검색해서 설치하고 사용하시더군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 세 가지 브라우저는 모두 크로미움 기반의 브라우저입니다. 즉, 같은 크로미움 프레임워크에 기반해서 만들어진 브라우저들인데요. 크로미움 기반의 브라우저는 원래 다양한 캡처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 기능을 어떻게 화면 인터페이스를 바꿔서 사용할지는 각각 브라우저 개발사 맘대로 만들었겠죠. 그래서 구글 크롬을 예를 들어 별도의 플러그인을 설치할 필요 없이 여러 가지 캡처하는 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브라우저에는 개발자 모드라는 것이 있는데 단축키는 에프 십이입니다. 토글 방식이기 때문에 키보드에 에프 십이를 클릭하면 개발자 모드가 되고 다시 한번 에프 십이를 누르면 이렇게 원래대로 해제됩니다. 공통적인 단축키이기 때문에 크롬, 웨일, 엣지 모두 같은 단축키를 사용합니다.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에서도 에프 십이 키를 누르면 이렇게 개발자 모드로 바뀌고 또다시 에프 십이를 누르면 개발자 모드가 해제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브라우저에서도 한번 보죠. 에프 십이 키를 누르면 네, 여기서는 한 번 더 물어보네요. 개발자 도구를 열겠냐고 물어보는데 네, 열기를 누르면 네, 이렇게 개발자 모드로 진입이 됩니다. 다시 크롬 브라우저를 열어보고요. 이렇게 웹서핑을 하다가 캡처를 원하는 상황에서 에프 십이 키를 이용해서 개발자 모드로 바꿉니다. 개발자 모드에서 쓸 수 있는 또 하나의 단축키가 있는데요. 바로 컨트롤 쉬프트 피 키입니다. 이 단축키는 그냥 브라우저를 열고 누르면 이렇게 인쇄창이 열리지만 에프 십이를 이용해서 개발자 모드를 실행한 상황에서 컨트롤 쉬프트 피 키를 누르면 이렇게 명령을 입력하는 창이 뜨게 되죠. 오늘은 브라우저 캡처에 대한 내용이니까 다른 내용들은 생략하고 상단에 명령어 입력창에 영문으로 스크린이라고 검색할 일부 문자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글자를 타이핑할 때마다 브라우저에서 사용되는 명령어 이름과 설명의 목록들이 나타나는데요. 보시면 스크린으로 시작되는 스크린샷 명령이 표시됩니다. 모두 네 가지 명령이 있네요. 처음 명령은 Capture Area Screenshot이니까 영역을 지정하는 캡처 기능이고, 두 번째는 Capture Full Size Screenshot이니까 스크롤된 전체 내용까지 캡처하는 기능입니다. 세 번째는 Capture Node Screenshot으로 화면에 구성된 요소를 선택해서 캡처하는 기능이고, 네 번째는 Capture Screenshot으로 스크롤 영역을 제외한 브라우저에 표시된 전체 화면만 캡처하는 명령입니다. 실행하는 방법은 그냥 마우스로 이것을 클릭해주면 되는데요. 뭐 예를 하나 들어보죠. 지금 화면처럼 스크롤 영역까지 캡처해야 하는 이런 웹페이지가 있을 때 여기에 Capture Full Size Screenshot 이 메뉴를 그냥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단에 캡처된 이미지 파일이 저장됐는데요. 한번 폴더에 가서 볼까요? 네, 이렇게 보이지 않던 스크롤 영역까지 이미지로 저장됐습니다. 크로미움 기반의 브라우저들은 다 동작해야 하니까 한번 엣지 브라우저도 가서 해보죠. 이렇게 웹서핑을 하다가 에프 십이 키를 눌러 개발자 모드로 가고 개발자 모드에서 컨트롤 쉬프트 P를 누릅니다. 그리고 화면에 영문으로 스크린이라고 입력합니다. 크롬과는 다르게 한글로 번역이 돼서 나오네요. 엣지에서도 원하는 기능을 클릭하면 해당 기능으로 캡처가 됩니다. 네이버 웨일도 똑같죠. 에프 십이를 눌러 개발자 모드로 들어가고 컨트롤 쉬프트 P를 누르고 스크린이라고 입력합니다. 네, 여기도 네 가지 메뉴가 나오네요. 크로미움 기반의 브라우저는 이렇게 다양한 캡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내장된 캡처 기능 중에 조금 생소한 캡처가 있죠. 바로 캡처 노드 스크린샷인데 이건 제가 직접 하면서 설명을 드리는 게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웹화면이 표시되면 보이지는 않지만 이 화면에는 각각의 요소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에프 십이를 클릭해서 개발자 모드로 보죠. 상단에 여러 가지 메뉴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Elements를 클릭하면 현재 화면의 웹 스크립트 내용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떤 태그와 스크립트가 있는지를 알려주죠. 마우스를 가지고 스크립트 위를 쓱 지나가기만 해도 해당되는 요소의 스크립트를 지나갈 때마다 화면의 색이 칠해지죠. 한번 이 항목을 펴보겠습니다. 이렇게 각 요소별로 어떤 스크립트로 표시되는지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웹페이지 구성 요소 중에 내가 원하는 요소에서 마우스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아까 한 것과 마찬가지로 컨트롤 쉬프트 P를 누르고 스크린이라고 입력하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에게 생소한 캡처 노드 스크린샷을 클릭합니다. 네, 캡처가 됐는데요. 내용을 한번 볼까요? 네, 내용을 보면 조금 전에 스크립트에서 선택한 요소가 캡처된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웹페이지 내용의 요소를 캡처하고 싶을 때 사용하면 되죠. 크롬 브라우저에서도 이렇게 자체 기능으로 캡처가 가능하니 별도로 굳이 플러그인을 설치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크로미움 기반의 브라우저의 다양한 캡처 기능을 알아봤는데요. 그 중에서도 크롬 브라우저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한 기능일 수 있겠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